포털사이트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에는 송중기 탈모 사진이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송중기가 스트레스 탈모를 겪고 있다는 보도와 함께 삼 개월 전에 게재된 사진으로 재조명받고 있습니다. 송중기의 측근은 송중기에게 탈모가 엄청 심하게 올 정도로 마음고생이 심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지난달 송중기와 송혜교 커플의 이혼 조정 절차 소식이 전해지자 도를 넘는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이혼 소식이 들려온 이십칠일 아홉 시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송중기와 송혜교 이혼 관련 기사는 약 이천 건으로 알려졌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송혜교 측 입장 해시태그는 십오억 뷰 이상을 기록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별거 소식부터 결혼 반지 소식까지 사생활 이슈와 추측성 루머가 난무했습니다. 특히 송혜교와 전작을 함께한 배우 박보검은 루머의 피해자가 되기도 했습니다. 변호사 강용석은 이십칠일 유튜브를 통해 송중기, 송혜교, 박보검 모든 논란 총정리라는 제목의 영상을 게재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는 송혜교를 만났던 남자들을 정리해드리겠다면서 송혜교와 함께 작품을 했던 남자 배우들을 합성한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사진에는 배우 이창훈, 비, 현빈, 이병헌, 송중기 등의 얼굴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이에 옆에 있던 김용호 기자는 여기에 강동원이 빠졌다. 홍콩 수영장에서 내가 목격한 적이 있다. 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강용석은 여기에 김민종과 조인성이 빠졌다. 고 덧붙였습니다. 하지만 공식적으로 송혜교가 사실이라고 인정한 연예인은 송중기와 현빈, 이병헌 셋뿐입니다. 불륜설로 피해를 입었던 장본인인 강용석이 송혜교 연애사를 대놓고 공개하는 것에 대해 네티즌들은 지적했습니다. 한 변호사는 강용석의 경솔한 언행이 사적인 영역을 침해하고 비방의 목적이 인정될 여지가 있어 명예훼손에 해당될 수 있을 듯하다고 말했습니다.